반갑습니다. 어, 전자회로 이제 이번에는 단원이 바뀌어서 주파수 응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제 이번 시간에는 주파수 응답에서 이제 서론에 해당하는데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좀 자세히 들어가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육 장에서 팔 장까지 트랜지스터 증폭기를 다루었는데요. 이 이득이 이제 입력 신호 주파수하고는 관계가 없었죠. 주파수가 얼마가 되니까 어떻게 되고 그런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파수에 의존하지 않고 일정한 것으로 가정을 했는데, 어, 이게 사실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실이 아니다. 어, 회로, 증폭기 회로는 주파수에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개별 회로 비제이티, 이제 개별 회로하고 상대되는 게 이제 개, 우리 여기 다루는 게 우리가 개별 회로, 그리고 집적 회로 이렇게 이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개별 회로는 discrete라고 그래요. 그 트랜지스터 이런 하나하나 소자를 가지고 꾸민 거를 이제 개별 회로라고 그러고, 집적 회로는 integrated라고 그러죠. Integrated. 이거는 이제 칩 하나 안에 트랜지스터가 여러 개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어, 특성이 달라요. R, 특히 이제 알오라든지 또 그 집적 회로는 또 커패시터를 거의 안 쓰려고 그러죠. 그런 것. 그래서 이제 설명도 개별 회로, 집적 회로 이렇게 나누어서 합니다. 아, 이제 먼저 개별 회로에 대해서 비제이티나 모스 증폭기 입력 신호의 주파수에 대한 입력 신호의 주파수에 대한 이득의 크기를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나죠. 어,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가운데 부분 이제 mid band라고 그러고, 어, 왼쪽을 low frequency band라고 그러고, 오른쪽을 이제 high frequency band. 주파수가 여기 보면 로그 스케일로 되어 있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주파수에 대한 이 그 gain, gain의 크기 지금 데시벨로 나타내는데, 요것이 뭐 그 두 배 되고 세 배 되고 이 정도 스케일이 아니고 뭐 열 배, 백 배, 천 배 이런 스케일에 따라서 나타나기 때문에 로그 스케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뭐 여기, 여기가 만약에 이제 십 헤르츠다. 그러면 이 조금 여기 가면 여기는 이십 헤르츠가 아니고 백이고 뭐 여기는 천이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로그 스케일이기 때문에 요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커지는 게 훨씬 더 많이 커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clears throat> midband는 all capacitances can be, 여기 이제 모든 그 커패시턴스가 이제 무시되었다고 표시했는데, 여기 이제 오해의 요지가 좀 있어서 설명드릴게요. 그 저주파에서, 저주파는 이제 그 coupling하고 bypass capacitor, 이제 뭐 트랜지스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커플링 하는 거하고 여기 이제 바이패스 하는 거하고 요것에 의한 이제 효과가 나타나는데, 어, 이제 그 커패시턴스가 무시되었다, 뭐 커패시턴스를 없앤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어, 커패시턴스의 그러니까 요 뜻은 음, 그 저주파의 저주파에서 이, 이 주파수가 낮아지면서 gain을 떨어뜨리는 이 효과를 없애고, 저주파에서는, 그리고 고주파에서는 주파수가 높아지면서 gain이 떨어지는 이 효과, 그 효과를 없앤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주파와 고주파에서 커패시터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그, 그 gain이 이득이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다 없앤 거다. 그런 뜻이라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 저주파는 그 coupling하고 bypass capacitor에 의해서 영향을, gain이 영향을 받는데, 이거는 이제 주파수가 높으면 더 이게 역할을 강하게 하겠죠. 그래서 주파수가 높으면 이게 gain이 커지는데, 주파수가 낮아지면 이게 그 임피던스가 무시할 수가 없어지죠. 임피던스가 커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여기 이것하고 이것 때문에 gain이 자꾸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주파는, 고주파에서는 그 internal capacitive effect, 그, 그 트랜지스터나 MOSFET 안에 이제 이 소자 안에 이렇게 capacitor가 이렇게 막 있게 됩니다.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주파수가 높아지면 뭐 예를 들면 베이스하고 컬렉터다, 혹은 뭐 게이트, 어, 게이트하고 drain이다. 요 사이에 capacitor, capacitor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 통해서 증폭이 돼야 되는데 이리 바로 빠져나가 버리죠. 그러니까 게이, 그러니까 증폭이 안 되고 빠져나가는 그런 것들이 이제 쉽게 생각하면 그런 것들이 있어서 gain이 자꾸 떨어진다. 예, 그렇게 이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이쪽에 입력과 출력의 그 비, 이제 이득이죠. 이득을 여기는 보통 데시벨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어 최대, 최대 gain에서 어 삼 데시벨 떨어지는 요 점을 에, 쓰리 데시벨 frequency 혹은 black frequency 뭐 그렇게 표시하는데, 어, 쓰리 데시벨 frequency 낮은 쪽을 이제 에프엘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어, 그리고 높은 주파수는 에프에이치로 이렇게 표시하고, 어, 예, 이제 그 이런 식으로 이제 주파수에 따라서 그 이득이 이제 달라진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개별회로 비제이티나 모스, 모스 증폭기는 낮은 주파수에서 증폭기의 이득의 크기가 작아진다. 주파수가 낮아질수록 이득이 작아진다. 이거는 이제 결합하고 우회 커패시터, 결합 커패시터와 우회 커패시터들이 더 이상 낮은 임피던스를 갖지 않기 때문이다. 그 커패시터의 임피던스가 이렇게 표시되죠. 주파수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임피던스 값은, 임피던스 값의 크기는 이렇게 되죠. 이거는 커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합 커패시터는 이쪽에 이렇게 있는 거고, 뭐 이제 회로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결합 커패시터가 여기 있는 거고, 우회 커패시터, 바이패스 커패시터라고 하죠. 우는 이제 커플링 커패시터, 바이패스 커패시터는 이쪽에 있는 거고. 이게 어, 주파수가 낮아져서 임피던스가 커지면 이렇게 전류가 잘 못 들어가죠. 그렇게 해서 이제 gain이 떨어지고, 요것은 그 교류에 있어서, 신호에 있어서는 여기가 쇼트된 것처럼 그렇게 작동을 해서 gain이 높아졌는데, 어, 이제 주파수가 낮아지면 이것도 이제 그 임피던스가 커지게 되니까 이게 신호가 잘 못 흘러가겠죠. 그래서 이제 gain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어, 중간 대역, 요 중간 대역의 하단을 정의하는 주파수 에프엘은 그 이득이 중간 대역의 값 아래로 삼 데시벨만큼 떨어지는 주파수로 정의된다. 에프엘. 여기 이제 삼 데시벨이고, 그런데 이제 직접 여기 잘못 적었네. 집적이에요. 집적. 집적 회로 증폭기들은 결합과 우회 커패시터를 사용하지 않죠. 그래서 어, 중간 대역이 직류까지 확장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직결 증폭기 혹은 이제 집적 회, 집적 회로 안에 집적 회로 안에 있는 증폭기는 그 coupling capacitor나 또 bypass capacitor를 안 쓰죠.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은 주파수가 그 원래 그 그것들을 쓴 것들은 그 coupling capacitor나 bypass capacitor를 쓴 거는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여기에 capacitor를 안 쓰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됩니다. 낮은 주파수에서 굉장히 특성이 조, 좋은 거죠. 이런 특성을 가지게 된다. 어, 그리고 이제 고주파 영역에서도 증폭기 이득이 떨어지는 내용이 있죠. 이는 이제 비제이티와 모스페트의 내부 용량성 효과들 때문이다. 내부에 이제 트랜, 트랜지스터 내부에 capacitor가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간 대역의 상단을 결정하는 주파수 에프에이치도 같은 식으로 중간 대역의 값 아래로 삼 데시벨만큼 떨어지는 주파수로 정의, 정의된다. 어, 그리고 이제 대역폭이라는 게 나오는데, bandwidth. 대역폭은 어, 이제 이렇게 에프에이치와 에프엘이 있을 경우는 요, 요게 이제 bandwidth가 됩니다. 에프에이치 빼기 에프엘. 그런데 이제 개별 회로는 이렇게 되는데 직결, 직, 어, 집적 회로에서는 계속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에프엘이 그냥 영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집적 회로에서는 에프에이치 그, 그 bandwidth가 그냥 에프에이치로만 표시된다. 빼기 영이니까. 그리고 이제 성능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증폭기에 대한 성능지수, figure of merit는 어, 성능이 이제 어떤 쉽게 생각하면 그 모든 밴드, 밴드 폭도 넓고 gain도 크고 그게 좋은 증폭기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gain도 크고 밴드 폭도 큰 그 두 개의 곱입니다. 그래서 그 gain은 gain이 어디서의 gain이냐 하면 그 이 midband 여기서의 gain.
그 이제 그 값은 에이엠, 에이엠으로 나타나죠. 지금 에이엠이 뭔지 아직 이야기를 안 했는데, 예, 뒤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엠이라는 것은 요, 여기서의 이득. 그리고 bandwidth는 좀 전에 설명했죠. 에프에이치하고 F low 사이의 그 주파수의 폭. 이것은 이제 절대치로 나타난다. 이득 대역폭 곱이라고 한다. Gain bandwidth product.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는 것은 증폭기의 대역폭을 확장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집니다. 그 대역폭이 크면은 이, 이 증폭기는 아주 넓은 주파수에서 그 일정한 gain을 가지고 있겠죠. 예. 이제 그 이번 그 단원에 이제 단원에서 다루고자 하는 것에 대한 이제 개략적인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